안녕하세요, 최쩝쩝입니다. 아, 해장 마려워요 진짜로. 오랜만에 돌아온 불냉면. 진짜 맵거든요. 일단 위보부터 가겠습니다. 육수. 와, 진짜 매워. 살 것 같아. 여러분, 술 드시지 마세요. 저 이제 진짜 내일부터 안 먹을 거예요. 잘 먹겠습니다. 쩝쩝. 이거거든. 아, 일단은 육수 좀 마실게요. 지금 너무 해장이 급해가지고. 와, 무김치를 딱 올려가지고. 맨두 갈비. 또 무김치 싹 올려가지고. 아, 진짜 해장에는 냉면만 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해장 특! 조금씩 먹어야 돼요. 한 번에 많이 먹으면 속이 또 안 좋아지기 때문에 조금씩 자주자주 먹어야 돼요. 전 근데 진짜 해장은 무조건 막국수 아니면 냉면만 하는 것 같아요. 여름이라서. 아, 근데 너무 매워. 너무 매워. 아, 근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매워요? 아, 진짜 매워.
와, 근데 오늘 진짜 너무 맵네요. 너무 매워. 너무 매우니까 만두에 싸 먹을게요. 아, 여러분 죄송해요. 아, 너무 매워서 못 먹겠어요. 그래도 만두는 먹을게요. 아, 왜 더 매워진 거야 이거? 저번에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? 왜 이렇게 매워? 아, 매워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너무 매워요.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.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먹방으로 만나요. 안녕.